방가로는 이게 다 이 인 방가로 같은데 쫙 저기까지 있고, 오늘은 여기 신통조구 어, 사장님과 더더더 더더더찌 촬영하러 음, 가산 낚시터 왔습니다. 칠, 어디더라? 칠 번, 팔 번인데? 네, 저기 칠 번, 팔 번. 어우, 여기 시설 잘 해놓으셨네. 어, 어우, 에어컨도 있고. 네, 이렇게 해서 여기 칠 번, 팔 번. 오, 경치 좋다, 여기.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. 어, 저보다 먼저 오셨네. <laughs> 먼저 오셨. 뭐, 뭐 하세요? 올대피싱?
아, 저 오늘 촬영 좀 하려고.
촬영하시느라고. 어. 어디 경치 좋네, 여기. 오, 확 트였네, 앞에.
옛날 시골 저수지네.
예. 저쪽에는 저것도 방가로인가 보네, 저쪽 끝에. 어, 저것도 방가로고.
어릴 때 목욕하던 생각나네.
예. 여기 이 인 방가로인가, 이게? 이 인, 이 인 방갈로.
이인 방갈로. 네, 이인 방갈로인데 방갈로가 옛날식.
이 인 방갈로고. 방은 그나마, 그래, 그래도 크네, 방은.
음, 방, 방을 크게 해놔가지고 낚시하는 공간 크게.
예, 방을 좀 크게 해놓게, 해놨구나.
낚시하는 공간 너무 짧게.
예, 방은 좀 크네. 둘이 쓰기엔 아주 넉넉하네. 그래서 낚시하는 공간이 좀, 예, 약간 좁긴 하네.
네, 좁아.
아니, 양쪽, 양, 딱 붙어서, 예, 연인끼리 좋겠네, 연인끼리.
그러니까 이게 소자를 놓고 하는 사람들 위주로 했는 거예요.
예. 아, 소자 놓고.
우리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조금 자리가 조금 좀
오늘은 짧은 데 피신 거예요? 몇, 몇, 상봉 때.
상공대. 오늘은 상공대. 상
수심 얼마나 나와요?
수심이 한 삼 미터 조금, 삼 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. 물을 좀 많이 뺏는 것 같아요.
아, 물을 좀 뺐다고.
지금 저기, 저기에서 지금 한 미터 이상을 뺏는 것 같아요.
아,
저기 지금 내려와가 있잖아요. 쑥 빠졌지.
어, 이렇게, 쫙 이렇게, 이렇게 돼 있구나.
장마철 때 여기 이쪽 동네 물난리 나고 해가지고 저수지 물을 좀 뺐는
아, 저기 배스 낚시도 하시네.
거 그런가 봐요.
예, 배스도 하는 거, 예, 배스 낚시도 하시고.
배스 있는지 배스 낚시.
여긴 일반, 일반 잔교네, 옆에는요.
그럼 치워. 네, 이번
옆에는 일반 잔, 일반 잔교고.
오늘은 더더 이 가산 낚시터에서 더더더를 한번 보여주려고.
예, 오늘은, 예, 가산 낚시터에서 더더더.
사람들이 하도 이 더더더는 김포 낚시터 더더더라 그래서 오늘 가산 낚시터에서 더더더 한번 도전해 보려고.
네. <laughs> 여기가 사이즈가 좀 크기로 유명하던데.
안 그렇게 하더라고요.
예.
아, 근데 사이즈가 크면은 입질도 진짜 멋있잖아요.
네. 아, 사이즈가, 아, 사이즈가 크면.
쭈하게. 어우, 그러면요 토종 토종 사자 이 찌올림 치기잖아요. 숨 넘어가잖아요.
음.
그 묘미를 오늘 한번 여기서 한번 보려고
예, 알았습니다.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.